안녕하세요. 영잘원 기초영문법 실전문제 초급편 제3장 단원종합문제 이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24번부터 알아볼 거고요. 24번부터 7번 문제는 단수와 복수의 연결이 올바른 것을 고르는 문제네요. 자, 그럼 24번부터 봅니다. 자, percent, 퍼센트라는 뜻이죠. 자, 이건 어때요? percent, 단수와 복수가 같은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percent, percent로 연결해줘야겠죠? 그래서 1번은 아니고요. 그럼 wolf 어떻습니까? F로 끝나는 단어예요. 그러면 F를 V로 고쳐주고 ES를 고쳐준다라는 규칙이 있었죠? 그러면 wolves로 바꿔줘야 된다. 그래서 2번도 안 되고요. 그러면 sheep 뭐예요? 양이라는 뜻으로 이것 역시 1번과 마찬가지로 단수와 복수가 같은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를 빼줘야 정답이 되는 거죠. 그러면 4번이 정답이네요. man은 남자라는 뜻으로 불규칙 복수형 man을 가지는 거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다. 자, 그럼 25번 series 어떤 뜻입니까? series. 그래서 단수와 복수형이 같은 형태 series, series. 그래서 25번은 1번이 정답이네요. 그러면 2번 어떨까요? mean, means. 자, 여기서 mean은 여기선 이 단어는 mean으로 쓸 경우에는 명사가 아니에요. 동사나 형용사의 뜻을 가집니다. 그래서 means는 또 어떻나요? means는 또 명사로서의 의미가 있어요. means는 뭐 단수와 복수가 같은 형태로 방법, 수단이라는 의미를 가지거든요. 그래서 2번은 우선은 단수 복수의 연결도 아니고요. 동사, mean이 동사이기 때문에 옳다고 볼 수가 전혀 없는 거죠. 그럼 3번 어떨까요? mice, mice. 자, mice는 복수형인데 이때 단수형은 뭡니까? mouse죠. mouse, mice. 그래서 3번도 아니고요. 그러면 4번 fish. fish는 어때요? 고기, 물고기라는 뜻으로 단수와 복수가 같은 형태죠. 그래서 4번도 안 되고. 그래서 정답은 뭐였습니까? 그렇죠. 1번이 정답인 거죠. 그러면 계속해서 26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26번 보시면 foot 뭐예요? foot은 발이란 뜻으로 불규칙 복수형 feet을 가지죠. feet 바꿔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2번 child 어린이, 어린이들 하면 뭐야? children. 그래서 2번도 아니고 loaf, loaf는 f로 끝나니까 f를 v로 고치고 es를 붙여준다. 그래서 3번도 아닙니다. 그러면 goose, geese 맞죠? 4번이 정답인 겁니다. 자, 27번 wolf 또 나왔네요. wolf 하면은 어떻게? wolves 아까 말씀드렸죠? 2번에 man은 man. 그래서 2번은 아니고 그럼 3번 pan. pan은 뭐예요? 그냥 보통 명사로서 s를 붙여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pans, s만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4번 safe. safe는 안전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명사로서 금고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s를 붙여주면 금고들이라는 복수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4번이 정답이다. 자, 그럼 28번에서 9번에 밑줄 친 곳에 the가 들어가지 않는 것은 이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볼까요? 자, 28번 봅니다. 자, 앞에 거 보실 필요 없고요. 그 나오는 명사 근처만 보면 되시는 거죠. 볼까요? On the foot입니까? 아닙니다. On foot. 뭐야? 걸어서라는 숙어거든요. On foot. 관사가 없습니다. 그냥 on foot. 그래서 1번이 바로 정답이 되는 거고요. 그럼 2번 어떻습니까? The sun. 이렇게 쓰나요? 맞죠? 왜냐하면 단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명사이기 때문에 the를 쓴다. The sun. 자, the west도 마찬가지겠죠? 여기 보시면 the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3번 어떠나 볼까요? Play cello. 자, 악기 이름 앞에 정해서 the 씁니까? 쓰죠? 그래서 저희가 외웠던 구절이 뭡니까? Play the piano 였죠? 그래서 play the cello 라고 쓴다. 그래서 3번에도 the가 필요하고요. 그러면 4번 어떻습니까? 보시면 꾸며주는 게 best worker예요. 뭐야? 최고의 일꾼이다. 최고의 근로자다. 그러면 best가 무슨 뜻이죠? 최고의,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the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정답인 1번 on foot, 걸어서 라는 뜻이다 말씀드렸죠? 그럼 29번도 볼게요. Play guitar. 자, guitar. 첼로랑 마찬가지로 기타도 악기죠. 그래서 play the guitar 해야 된다. 그리고 2번 I only see. 자, the moon입니까? 맞죠? The sun을 쓴 것처럼 the moon이라고 쓰는 거죠. 유일한 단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명사기 때문에. 자, 그러면 3번 마찬가지네요. 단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는 것. 그래서 the earth라고 쓴다. 자, 그러면 4번 I looked my younger brother. 자, 관사와 소유격 같이 쓸 수 있다라고 했습니까? 같이 쓸 수 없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때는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29번은 정답이 4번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30번 넘어갑니다. 30에서 32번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자, economics 뭡니까? 경제학. 자, ICS로 끝나는 학문명입니다. 학과명. 그럴 때는 단수 취급한다. 그래서 1번이 정답인 거죠. 자, 그러면 31번 He bought three 뭘까요? 자, 3달러의 가치를 가지는 캔디를 사주었다는 의미거든요. 그러면 3 수사를 꾸며주고 있으니까 달러가 복수형이 되겠죠. 그럼 dollars. 근데 3달러의 가치에서 소유격으로 나타내줘야 됩니다. 그러면 dollars 하고 s로 끝나는 복수형이기 때문에 apostrophe만 붙여주면 되는 거죠. 정답은 2번. 32번 볼게요. Will it go to the 뭘까요? 자, 오늘의 파티에 갈 거니라는 건데, 자, today 뭐예요? 시간, 거리, 가격, 무게를 나타내는 명사는 무생물이라도 apostrophe s로 소유격을 나타낼 수 있다라고 했죠? 정답은 뭡니까? Today's라는 4번이 되겠죠. 자, 그러면 33번. 33번에서 5번이 밑줄 친 빈칸에 들어갈 단어로 알맞은 것은? 이라고 묻는 단어입니다. 자, 나왔습니다. 우리가 외웠던 구절이죠. A friend of 뭡니까? Mine. 바로 정답이 나오죠. 그럼 정답은 3번. 이중 소유격이에요. 그죠? 뭐였어요? A, any, this, that, some 이런 것으로 꾸밈을 받는 명사는 of 플러스 독립 소유격으로 이중 소유격을 나타낼 수 있다. 그래서 저희가 외웠던 구절이 a friend of mine이었죠. 정답은 3번이다. 그러면 34번 I borrow this car of. 자, 마찬가지로 이중 소유격이에요. this로 This의 수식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this car of 뭡니까? 독립소유격 father's. 정답은 3번. 그러면 35번 볼게요. This computer is my brother's가 되겠죠? 그럼 뭘까요? 4번이 되겠죠. 나의 오빠의 것이다. 이때는 뭐야? 절대 소유격을 나타내는 거죠. 소유격 다음에 오는 명사에 생략이 가능한 경우를 저희가 절대 소유격이라고 했습니다. 자, 보시면 그 컴퓨터는 나의 오빠의 컴퓨터이다라는 뜻이잖아요. 문맥상 분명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생략 가능하다. 그래서 brothers만 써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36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40번까지 밑줄 친 단어의 단어 중 어법에 맞지 않는 것을 고르는 문제거든요. 36번부터 보면은 a cousin of mine. 자, 뭔가 이상하죠? 뭐가 잘못되어 있습니까? A cousin이에요. 그죠? 왜? 부정관사 a가 쓰였어요. 그러면 하나의 라는 뜻을 가지기 때문에 복수가 아니잖아요. A cousin of mine 되겠죠? 자, a cousin of mine 하면 뭡니까? 이거는 이중소유격 맞는 형태예요. 그죠? No. 자, 나의 사촌 한 명. 그러니까 뭐 단수죠. 그래서 knows를 쓴 거고요. A beautiful girl. 내 사촌 한 명은 아름다운 소녀이다. 그래서 a를 쓴 거 맞고요. 그래서 정답은 2번이다. 자, 37번. I think. 난 생각한다. 맞죠? He is a small boy. He is so small boy. 자, 뭔가 잘못됐습니까? 뭡니까? 자, so의 수식을 받고 있어요. 그죠? 형용사가 so small까지 맞는데 뭐가 빠졌다? 관사가 빠졌다. 그래서 a를 넣어줘야 되는 거죠. So small a boy to become a soccer player 라고 써줘야 되는 거죠. 자, 말씀드렸죠? So는 매우 이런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바로 형용사를 꾸며주고 그 다음에 관사가 온다라고 앞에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so small a boy라고 해줘야 된다. 자, 그러면 38번 a black and white car. 자, 보시면 동사가 어때요? are를 쓰고 있죠? 그러면 보시면 그런데 관사가 하나만 쓰였어요. 그럼 이게 어떤 뜻입니까? 까맣고 하얀 차. 그 차 하나가 까맣고 하얗다는 거죠. 얼룩덜룩하다는 얘기예요. 그 차가 running through the street, 거리를 가로질러서 가고 있다는 얘기인데 그럼 뭡니까? 동사가 is가 와야겠죠. 왜냐하면 차 한 대니까 3인칭 단수니까 알맞은 비동사 형태는 is다. 그래서 정답은 2번. 그럼 39번 there are a cat. 잘못돼 있죠. 자, 보시면 a cat and a dog. 그러면 뭡니까? 이때는 cat, 그 고양이와 강아지가 한 쌍이 되는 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관사를 반복해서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a cat and a dog 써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2번이 정답인 거죠. 그러면 40번 There is a meeting in LA. 자, LA에 미팅이 있다, 회의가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미팅이 하나의 미팅이죠. 그렇기 때문에 there is 쓴 거 맞고요. So I will go there. 나는 거기에 갈 것이다. On plane. 자, 비행기를 타고 갈 것이다. 자, 교통수단을 나타낼 때는 뭐 플러스 교통수단입니까?
By 플러스 교통수단이죠. 그래서 on이 아니라 by plane을 써야 된다. 정답은 4번이고요. On을 쓰는 건 뭡니까? On foot. 앞에서 했었죠? 걸어서 on foot. 그 경우는 on을 쓰는데 아니면 by 플러스 교통수단, by bus, by plane 이런 식으로 쓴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41번 넘어갑니다. 다음 명사의 복수형을 쓰세요. 이거는 외우시는 수밖에 없다 그랬죠? Foot. 발이란 뜻으로 뭘 가진다고요? Feet, F-E-E-T로 써주시면 되고요. Ox 어떻습니까? 황소, 불규칙 복수형이죠? Oxen, O-Xen으로 쓰시면 되고요. Goose 뭐야? 거위. 이거는 어떻게 가진다? Geese, G-E-E-S-E라는 불규칙 복수형을 가진다. 이거는 외워서 쓰시는 수밖에 없고요. 그러면 42번, 43번은 이중소유격을 사용하여 빈칸에 알맞은 표현을 쓰세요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이중소유격 뭐였죠? A, this, that, any나 some 이런 것들이 명사를 수식하고요. 그리고 of가 오고 독립소유격이 오는 형태였죠. 그럼 이것은 내 아버지의 책입니다. 그럼 뭐예요? A book 쓸 거고요. 그죠? A book, of 쓰고요. 그 다음에 독립소유격을 써야 되니까 father's, father하고 apostrophe s한 독립소유격의 형태를 써주면 되는 거죠. 자, a friend of mine을 외워서 거기에 대입해서 쓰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43번도 마찬가지로 the woman is 내 친구이다. 그러면 뭐겠어요? 내 친구 한 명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a friend of mine. 저희가 외웠던 표현이잖아요. 그죠? A friend of mine. 그냥 쓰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그러면 44번 빈칸에 알맞은 표현을 쓰세요 라고 묻고 있는데 밑에 한글 해석이 돼 있죠? 나는 인터넷에서 정말 아름다운 배우를 찾았습니다. 자, 정말 아름다운이란 뜻이 없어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요? A beautiful이 없잖아요. 그죠? A beautiful. 그래서 관사 써주고요. 형용사 beautiful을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a beautiful을 써주면 된다. 자, 그러면 다음 45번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45번에서 7번에 괄호 안의 단어를 알맞게 배열하는 문제입니다. 자, 작문하는 문제요. 보시면 I 나는 lake, 강, 호수, geese 뭐예요? 거위, many 많은, saw 봤다, in 쓰고요. This 이거. 그럼 뭡니까? 아, 나는 많은 거위를 강에서 봤다, 호수에서 봤다라는 거죠. 그러면 주어는 뭡니까? I를 쓸 거고요. 동사는 saw를 쓰겠죠. 그러면 뭐예요? 목적어는 many geese. 그 다음에 나머지 in this lake를 쓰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I saw many geese in this lake. 이 경우는 쭉 단어를 보시면 어떤 의미인지 유추가 가능하니까 의미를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어순에 맞게 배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46번 볼게요. Makes air, people, live, in, earth, the. 자, 보시면 여기서는 만들었다, 공기, 사람, 살게, in earth. 뭡니까? 아, 공기, 공기. 보면은 in the earth를 알 수 있잖아요. 그죠? 지구상에서, 지구에서. 그러면 뭐야? 만들었다, 공기, 사람, 살게. 그럼 뭐야?
아, 사람을 살게 만들었다는 의미가 나오죠. 그죠? 공기가 사람을 살게 만들었다. 그러면 공기가가 주어죠. 그러면 air. 응? Air 쓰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makes를 쓰겠죠. 그 다음에 목적어 people 오고 그 다음에 뭐가 올까요? 동사가 오겠죠? 어떤 동사야? 이 경우에는 자, 사람을 살게 만들었다라고 해서 makes가 사역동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동사 원형이 옵니다. 그래서 live 그냥 오고요. 그 다음 나머지 in the earth라고 완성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air makes people live in the earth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자, 이 경우에도 보시고 첫 번째는 우선 한 묶음을 만들어내셔야죠. In earth를 보면 아, in the earth가 나오는구나 생각해서 그거 우선 만들어서 놔두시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단어들을 조합하는 겁니다. 자, 그럼 47번 this, 이, small, 작은, is, 이다, bag, 가방, me, 그 다음에 for, 그 다음에 a가 있어요. 그러면 for me는 우선 아시겠죠? 나를 위해서 for me. 왜냐하면 for 다음에는 뭐가 와야 돼요? For 다음에는 목적격이 와야 되는데 가능한 것은 for me밖에 없잖아요. 가방을 위해서라는 표현은 잘 쓰지 않을까? For me를 우선 묶어 놓으시고 그러면 또 뭘까요? 주어로 올 수 있는 거 가방도 될 수 있을 거고 this도 될 수 있을 건데 보시면 this is가 더 적당한 걸 아실 거예요. 그래서 this is 뭐다? A small bag 뭐다? For me. 이것은 나를 위한 작은 가방이다 라는 문장이 완성되는 거죠. This is a small bag for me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48번 넘어갑니다. 빈칸에 알맞은 명사의 단위를 쓰세요 라고 묻고 있는데 자, 보시면 두 잔을 써야 돼요. 커피 두 잔. 자, 커피는 뜨거운 음료이기 때문에 컵을 단위로 씁니다. 그러면 뭐죠? 두 잔이니까 two 쓰고요. 단위 명사 컵을 쓴다고 했으니까 컵을 쓰는데 두 잔이라고 했기 때문에 복수형으로 해서 two cups. 그 다음에 of 쓰고요. 커피를 쓰면 되는 거죠. 그래서 단위를 쓰는 건 two cups of를 쓰면 되겠네요. 자, 그럼 49번 The doctor told me advice. advice를 했다라는 건데 수량화해서 나타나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때는 piece를 쓰거든요. 그래서 piece를 써서 a 하나니까 a piece of 하고 advice 쓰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이 단어에 맞는 단위 명사가 뭔지는 아셔야 됩니다. 앞에서 열거해 놓았으니까요. 앞으로 돌아가셔서 다시 보시면서 정리를 하세요. 자, 그럼 50번 세 장, 뭐? Paper 세 장이라는 거죠. 그러면 three sheets. 자, paper니까 sheets of paper 쓰면 되는 거죠. 아, 48번과 마찬가지로 three, 세 장이니까 sheets라는 단어를 s를 붙여줘서 복수형으로 만드는 겁니다. Three sheets of paper 이라고 완성을 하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단어에 맞는 각각의 단위 명사들이 있거든요. 그 정도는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50번까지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4장 대명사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